안녕하세요, 스무들. 자, 새학기가 시작되었는데요. 오늘은 상명대 맛집! 새로 리뉴얼된 학생회관에 찾아왔습니다. 후! 너무 궁금해요. 아, 너무 배고파 진짜. 나 빨리 궁금하니까 한번 가볼까요? Let's get it! 자, 상명대 스무 여러분들, 학생회관을 이용할 수 있는 마법 아시죠? 자, 손소독. 오. 자, 일단 카드 먼저 줍시다.
카드요?
밥을 먹어야죠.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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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드실 건데요?
다 먹어도 돼요?
다는 안 되고
리뉴얼 된 거 다 하나씩 맛봐야죠.
세 개! 그럼 세 개까지는 제가,
세 개 안 돼.
저희도 공급이 없기 때문에 여섯 개.
여덟 개?
다섯 개?
여섯 개 좋습니다.
여섯 개?
일단 무조건 국룰 해장라면, 고구마 돈가스, 치킨가스, 사골 우거지탕. 뭐야, 야채 비빔만두도 있어?
여섯 개 넘은 거 아니에요?
아, 딱 여섯 개, 딱 여섯 개. 이거 다 제 식권입니다. 다 먹을 거예요. Flex 하겠습니다. 어, 나왔다. 갈게요. 아, 근데 진짜 솔직하게 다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맛평가 제대로 한번 합니다. 진짜로. 아, 우거지국밥. 음. 솔직히 이거 평범. 뭐야, 고기 들어가 있네? 내가 봤을 때는 평범한 준수한 맛. 새로운 거 먹어보겠습니다. 고구마 돈가스. 아, 맞다. 고구마 돈가스 같은 경우에는 이 소스가 여기 상명대 학생회관에서 직접 만든 과일 소스래요. 이렇게 고구마 무스 같은 것도 직접 특별 레시피로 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 괜찮다. 이거 진짜 맛 괜찮아요. 자, 다음 맛을 위해 솔직히 비빔만두 기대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비빔만두를 좋아하기 때문에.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건 진짜 맛있어요. 비빔만두는 원래 진짜 그냥 어디 가든 비빔만두거든요? 얘는 진짜 맛있어요. 미쳤다. 자, 이번엔 치킨가스 한번 먹어볼게요.
대박이죠. 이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 치킨가스 드실 줄 아시는 방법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피클 하나 얹이고 샐러드를 살짝 묻혀서 마지막에 이렇게 삼 단계 조합을 해야 돼요. 피클, 샐러드, 패티. 거의 햄버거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조금 아쉽다. 돈가스에 비해 조금 아쉽다. 근데 하지만 진짜 맛있어요.
치킨가스가 우리가 시키고 나서 품절이래요.
품절이래요? 여러분, 치킨가스 제가 시키면서 품절이에요. 제가 얼마나 맛있게 했으면 이렇게 품절이겠습니까? 자, 김치볶음밥 먹어보겠습니다. 오! 음. 대박! 여러분 한입 드셔보세요. 진짜! 아, 이게 진짜 장난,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거는 제가 가산점을 하나 드릴게요. 계란 후라이가 있거든요? 알맞게 익었어요. 이거 가산점 드릴게요. 해장 속풀이 라면 먹어보겠습니다. 이 정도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옛날에 근데 진짜 술 먹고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요. 꼭 아플 때 이거 먹는 게 직방이거든요, 진짜. 자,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먼저 보고 드세요.
국물이요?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아니, 파가 진짜 많이 들어가 진짜 시원해요 이거. 미쳤어. 진짜 쫄깃쫄깃하고 국물 진짜 시원하고 이거 무조건 술 먹고 다음날 무조건 원픽으로 먹어야 됩니다. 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정말 순위를 매기기 어려울 정도로 전부 다 맛있는 리뉴얼된 제품들이었어요. 하지만 또 제가 순위를 한번 매겨볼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베스트 쓰리부터 갑니다. 베스트 쓰리. 김치볶음밥이에요. 김치볶음밥 같은 경우에는 저희 부모님이 해주시는 그런 김치볶음밥이랑 마-, 매우 흡사해요. 정말 맛있게 간단하게도 잘 먹을 수 있고 끼니도 잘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좀 정서가 담긴 음식인 것 같아요. 그래서 베스트 쓰리 선정했고 베스트 이 위.
고구마 돈가스. 이거는 정말 칭찬해드릴 만한 게 소스를, 과일 소스를 직접 제작하셨다 그래요. 그리고 고구마 안에 있는 무스도 요거는 따로 레시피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수제 돈가스 느낌을 많이 주려고 느낌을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걸 베스트 이로 삼았고 베스트 일입니다. 바로 비빔만두. 이거는 제가 학교에 다녔을 때 먹어본 적이 없었던 메뉴이기 때문에 정말 신선했고 직접 하나하나 튀겨서 갓 싱싱한 야채들이랑 먹었을 때 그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 와.
비빔만두로 사행시 갑시다.
지금?
네.
바로요? 비? 비가 내려와. 저는 청포도 에이드 좋아하기 때문에 청포도 에이드 바로 먹겠습니다. 나만 먹어서 어떡하지? 미안해요.
영, 영수증 하나 더 뽑아야 돼요.
아, 네. 아, 그럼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보이시죠? 그러면 코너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요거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물어볼게요. 지금 요거는 기다리면 되나요? 아, 네. 네, 기다리랍니다.
오케이. 엘리시온으로 사행시 합시다.
엘리자베스,
리,
리온나,
시.
시. 아! 어. 진짜 너무 맛, 진짜 너무 배부르고 진짜 짱 맛있었습니다. 리뉴얼 매우 good. 자, 우리 오늘 식사를 맛있게 준비해준 관계자분 모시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저희 학생회관 리뉴얼된 음식 뭐라 했지? 아, 진짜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학생식당 운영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요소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저는 무엇보다도 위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저희 상명대학교 푸드코트 엘리시온은 학생분들과 이용 고객에게 더욱 편리한 시스템으로 음식의 맛과 영양과 위생에 신경 쓰며 건강한 식사를 제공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식사 후에는 카페도 이용할 수 있으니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리뉴얼된 학생식당 저도 앞으로 많이 이용할 것 같은데요. 우리 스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새롭게 단장한 학생식당 랜선 탐방이었습니다. 안녕!